안녕하세요, 엘린입니다. 요가를 하면 살이 잘 빠질까요? 제 대답은 오케이입니다. 저는 실제로 그전에는 이제 격한 뭐 격투기라든지 합기도라든지 아니면 재즈 댄스, 스포츠 댄스 이런 운동들을 많이 했었어요. 근데도 항상 이렇게 통통한 편에 속했었고 어떤 때는 또 뚱뚱한 편에 속했었고 그러다가 이 요가를 만나서 제가 많이 날씬해지게 됐는데요. 그 이유는 분명히 있습니다. 근육에는 적색 섬유 근육과 백색 섬유 근육이 있어요. 적색 섬유 근육이란 장거리 달리기 선수들이 보통 쓰는 근육이에요. 그래서 가늘고 긴 근육을 사용을 하게 돼요. 백색 섬유 근육은 보통 웨이트 트레이닝 하시는 분들, 단거리 달리기 선수들이 사용하는 근육이에요. 그래서 조금 짧고 굵은 이런 근육들을 형성하게 됩니다. 그럼 우리 몸에는 어떤 근육이 좋을까요? 여성분들이 선호하시는 팔다리가 길고 가는 근육을 사용하고 싶을 때는 적색 섬유 근육을, 나는 엉덩이라든지 이런 볼륨을 좀 키우고 싶어 하시는 데에는 백색 섬유 근육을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우리 요가에서는 보통 적색 섬유 근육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몸매가 가늘고 긴 아름다운 여성의 몸을 만들어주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적색 섬유 근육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양 다리는 골반 넓이로 섭니다. 골반에서부터 무릎, 발목까지 일직선 나란히 되어 있는지 확인하세요. 엉덩이는 뒤쪽으로 뺄 거고 척추는 곧게 세워요. 무릎을 접어서 뒤쪽으로 내려갑니다. 옆으로 봤을 때 엉덩이를 뒤로 먼저 뺄 겁니다. 복부는 끌어당겨서 배가 아래쪽으로 처지는 것을 방지하고 쏙 끌어당길 거예요. 무릎을 접고 엉덩이를 뒤로 아래로 내릴 거예요. 무릎이 앞쪽으로 나오게 되면 몸 근육은 사용하지 않고 이 앞쪽 근육을 사용해서 발목이 되게 굵어져요. 그래서 다리가 못생겨지기 때문에 엉덩이를 뒤로 빼고 무릎 접어서 아래로 내려가요. 하체를 또 앞쪽으로만 기울여서 내려오다 보면 내가 원하는 이 허벅지 근육을 사용할 수 없어요. 그래서 척추는 곧게 펴고 복부를 끌어당깁니다. 그래야 복부랑 허벅지 근육을 충분히 사용하면서 올 수 있어요. 엉덩이는 뒤로 빼고 아래로, 복부는 쏙 끌어당긴 채로. 이때 꼬리뼈가 아래로 말린다면 엉덩이를 조금 더 뒤쪽으로 빼세요. 좋아요. 내쉴 때는 뒤꿈치를 밀어내듯이 올라올 거예요. 뒤꿈치를 밀어내면서 위로 올라와서 바르게 서요. 좋아요. 엉덩이를 뒤로 빼고 내쉬면서 위로 올라오고 엉덩이를 뒤로 빼고 내쉴 때 밀어냅니다. 이때 몸을 일직선으로 둘 거예요. 나는 무릎이 자꾸 앞으로 빠지거나 또는 꼬리뼈가 자꾸 말린다면 벽을 이용할 수 있어요. 초보자분들은 벽을 이용할 거예요. 완전히 뒤쪽에 붙고 다리를 한 걸음 앞쪽으로 보내세요. 좋아요. 한쪽으로 보냈을 때 허리는 한 번 더 곧게 펴고 복부랑 등 근육을 서로 쫙 끌어당긴다는 마음으로 어깨는 뒤쪽 벽에, 뒤통수도 뒤쪽 벽에다가 붙여요. 좋아요. 여기서 무릎을 접어서 내려갈 때 발가락 걸음으로. 발을 띄워서 움직이기에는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발가락 걸음으로 쓱쓱쓱 움직이면서 아래로 내려가세요. 좋아요. 이때 무릎 아래 발목이 있을 수 있도록 유지하고 호흡. 여기서 복부를 강하게 끌어당겨요. 허리는 곧게 세우고 허벅지 힘을 단단히 사용합니다. 내려갔다 올라올 때 이 허벅지 근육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이거 먼저 연습을 하시면 스쿼트를 하기가 훨씬 더 편해져요. 좋아요. 호흡 더 깊게 마시고 버틸 수 있는 만큼 버티세요. 숨을 더 깊게, 호흡을 짧게 열 번 갈 겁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복부 조으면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아요. 여기서 천천히 일어나요. 다리를 쓱쓱 뒤로 가지고 와서 호흡. 요렇게 먼저 연습하신 뒤에 매트로 가서 다시 열 번 이어갈 거예요. 중심이 잡기 힘들다면 양팔을 앞으로 뻗고 해도 괜찮아요. 앞으로 뻗고 또는 양팔 꿈치를 접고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여기서 저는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좋아요. 하나, 둘, 복부를 쏙 끌어당기고 셋, 넷, 다섯, 복부 쏙 끌어당겨서 여섯, 일곱, 여덟, 복부 한 번 더 끌어당기면서 아홉, 열. 아래로 내려가서 여기서 호흡 열 번 갈 거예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아요. 위로 올라오고 자, 밑에서 나는 힘이 좀 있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로 내려가서 여기서 펄스 열 번 갈 겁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밀어서 올라와요. 이걸 체어 포즈라고 얘기해요. 의자에 앉는다고 얘기해서 체어 포즈 또는 스쿼트라고 얘기합니다. 다리 십일자 정렬, 무릎이 발가락보다 앞으로 나가면 안 돼요. 엉덩이, 꼬리뼈가 말리면 허리 잘 펴준다는 거 잊지 마세요. 두 번째 동작입니다. 양다리를 옆으로 활짝 열 거예요. 무릎을 접었을 때 허리 곧게 펴고, 자, 여기서 유지할 거예요. 무릎을 조금 더 열고 척추는 곧게 세워요. 이때 보통 상체가 이렇게 앞으로 숙여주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상체를 더 곧게 세우고 무릎은 활짝 열 거예요. 좋아요. 호흡, 셋, 버팁니다. 둘, 요가에서는 여신 자세라고 얘기하기도 하고 와이드 스쿼트라고 얘기하기도 해요. 셋, 좋아요. 여기에서 힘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양손을 앞쪽에서 다리를 하나씩, 하나, 둘, 천천히 걸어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아요. 여기서 밀어서 올라옵니다. 자, 나는 초보다 하시는 분들은 벽 이용하세요. 양다리는 골반 너비로 벌리고 이렇게 앉아요. 이때 뒷벽에다가 몸을 완전히 기대요. 호흡. 그래서 무릎은 조금 더 열어놓듯이 유지하세요. 호흡. <laughs> 복부 쏙 끌어당기고 이때 배가 이렇게 빠질 수 있어요. 복부 쏙, 무릎 더 열고 호흡. 이제 밀어서 올라올게요. 세 번째 동작은 바로 벽을 이용해서 할 거예요. 스쿼트 동작과 엉덩이 hip up 운동을 함께하는 동작이에요. 그냥 자, 한 다리 골반 너비를 이 사이에다가 두고 자리에 섭니다. 손으로 벽을 짚을 때 이렇게 기대는 것이 아니라 그냥 짚고만 있는 거예요. 자, 이때 오른 무릎은 살짝 접고 왼다리는 뒤로 빼세요. 한 손은 골반 위에 얹이고 숨을 마셨다가 내쉴 때 무릎을 조금 더 접으면서 상체를 아래로 손도 같이 따라 내려옵니다. 이때 골반이 열렸다면 골반을 닫고 뒤꿈치를 밀 거예요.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일직선으로 나란히 둔다고 생각하고 위로 올라와요. 호흡. 내쉴 때 좋아요. 무릎을 잡아서 내려갈 수 있다면 내려가고 밀어서 올라오면서 상체 들고 둘, 호흡, 무릎 잡아서 아래로. 자, 넘어질까봐 손을 지탱하고 있는 거예요. 이는 떼도 괜찮아요. 밀어서 셋, 호흡, 엉덩이 높이로 더 들고 넷, 마지막 다섯. 좋아요. 반대쪽도 똑같이 이어가시면 돼요. 손으로 벽을 짚고 한 손은 허리에. 숨 마시고 자, 오른 다리를 뒤로 왼무릎을 살짝 접어요. 내쉴 때 다리는 하늘 향하고 호흡 하나, 마시면서 올라왔다가 내쉴 때 둘 갑니다. 뒤꿈치를 밀어주듯이 올라올 때 무릎 펴고 아래로 내려갔어요. 이때 너무 힘드시면 아래에 있는 무릎 안 접으셔도 돼요. 셋, 복부 쏙 끌어당기면서 넷, 마지막 한 번. 다섯. 좋아요. 오늘 동작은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이 세 가지 동작을 천천히 한번 이어가 볼게요. 오늘도 너무너무 수고 많이 하셨고요. 우리의 몸과 마음이 건강하고 아름다운 그날까지 함께 운동할게요. 다이어트에 대한 운동이 꾸준히 올라올 거예요. 이 영상이 만족스러웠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